오늘 강우 병원 가려다가 그냥 강우 컨디션 괜찮은 것 같아서 취소하고 카페 가요. 로투스 와플이랑 이건 크림 라떼. 요거는 6월 크림 라떼로 이 집 시그니처 메뉴예요. 강우, 아이고 귀여워. 오늘 턱받이도 하고 나왔는데.
이거 뭐 사부랑 이렇게 묻혔네?
이거 삽으로 이렇게 퍼먹는 거야.
아, 진짜?
일단 크림 먼저 맛볼래 난. 맛있는데? 쫀득쫀득하다. 크림 맛.
음,
흘릴 뻔 애기한테. 4등분. 이거 약간 슈퍼에 파는 와플 같다.
음,
이 크림 맛있지? 나도 이거 먹어볼래. 이건 약간 헤이즐넛이랑 초코래요. 맛있다. 커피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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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귀여워. 강우 왜 자꾸 고개를 문대?
졸린가 보네.
응?
졸린가 보다.
아이고, 그래도 넓다.
음.
끝이 안 보이게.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찜닭. 강우는 밥 안 먹고 자꾸 주먹고기 먹는데요. 강우 이거 보세요. 밥 안 먹으면 탈락.
당면 서비스.
이런 먹으면
아니. 납작만두 서비스.
매콤하다.
음. 음. <coughs> 진짜 <coughs> 매콤하다.
음.
너도 배고프지?
주먹고기나 드세요.
배달인데 엄청 빨리 왔다.
음.
뭐야, 만두 몇 개 먹었어?
응? 어?
만두 몇 개 먹었어?
만두 있어? 아, 이제 먹으면 돼. 4개 들어있었는데.
음. 음.
은근 다 먹으면 돼, 거의.
더 먹어.
나 많이 먹었어.
근데 좀 맵지? <laughs> 입술이 좀 빨간데?
아, 괜찮아.
나도 입술이 좀 매워.
난 맛있어.
맛은 있지. 이거를 좀 잘라놓고 국물 좀 건져내.
왜 이렇게 건져내라고?
응, 이렇게. 음.
어, 옆으로 다 흘린다. 옆으로 다 흘렸다.
음.
앞도 앞도.
안 잔다니까 이러면. 아, 김가루랑 참기름 안 넣었어.
그러니까 이거
김가루를 빼먹었어.
드디어 잡니다. 와, 찜닭 사서 이렇게 싹싹 긁어먹다니.
진짜.
너무 맵다.
응?
너무 매워.
매워?
너무 입술이 매우니까 먹는 거예요. 맛볼까? 유산균이 12억. 그러니까 이거 근데 일본 브랜드 같던데 더커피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거 팝업은 아니고 팝업이야?
약간 일본, 음, 음, 한국인 것 같아.
롯데백화점에 들어왔길래 쿠키 3종, 아, 조그맣다.
음,
빨리 쿠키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 입씩 먹으면은 이거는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
화이트? 화이트 마카다미아?
아, 마카다미아야? 건더기 하나도 안 씹혔어. 근데 맛은 있다. 녹차.
차라리 그게 더 맛있어.
딱 일본에서 먹던 녹차 맛이다. 확실히 내가 만든 것보다 맛있네. 이거는 salted caramel.
솔티 초콜릿.
근데 카라멜 적혀있던데 무슨?
카라멜 여기. 카라멜 여기 들었어.
그런 거 다시.
맛있다. 어제 애기 병원 가려다 안 갔는데 또 다시 설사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따 가보려고. 애기 밥 먹고.
음.
거기 밤 야간까지 진료를 하길래 가보려고요. 자, 오늘은 성심당입니다. 아, 배고파. 잼 다 여기다가 챘다.
안 묻었다고?
이거 애플 브리 치즈 잠봉베르 맞나? 뭐지?
응, 맞아. 아니, 잠봉베르는 아니야.
아, 애플 브리 치즈 샌드위치.
애플브리 치즈 샌드위치.
이거 맛있거든요. 오랜만에 먹는데 한 30분 기다려 사왔더라고요.
님이 침 한번 별로 안 내.
오랜만에 먹는다. 여기 임산부 프리패스 되잖아. 임산부일 때 갔었어야 했는데 임산부일 때 사실 못 갔다.
응, 프리패스야?
응.
응, 들어간 입장이?
응, 기다리지 않고 살 수 있어. 그래서 소연이 그래서 그치?
아, 사는 것도? 응, 여기 갔다고 했죠?
응. 근데 물론 이제 바로 먹으면 맛있거든요. 이게 여름이기도 하고 포장해서 오니까 좀 눅눅해지는 건 있어.
저번에 그때 그 산 거야. 잠봉베 그거.
응.
근데 12,000원인가 그랬어. 작은데.
이거 먹어보자.
응. 근데 이게
응. 망고빵.
옐로우 망고.
제가 빵에 과일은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이게 망고가 이렇게 생망고가 들어가서 생망고가 맞겠지?
응, 생망고.
헉, 얼마야 이게?
이게 4,500원.
4,500원?
응.
생망고 얘 들어갔는데. 어머, 생망고가 들어가서 4,500원? 내가 먹을 건데?
생망고겠지. <laughs> 아니, 냉동망고냐?
내가 먹을 건데?
응?
내가 먹을 건데 왜 내 망고 뺏어 먹어?
응? 아니, 그냥 떨어진 거 먹는 거지 뭐. 싸먹.
맛있다.
그러고 보니 망고도 과일이고 사과도 과일인데 케이크처럼
음.
맛있지? 그 다음에 작은 메아리랑 이거는 아몬드 크로아상인데 아몬드 크림 들어서 엄청 좀 달달하거든요. 작은 메아리.
음.
나 먹어보라며.
응?
나 먹어보라는 거 아니야?
응. 먹어.
이건 약간 퀴나망 비스무리한.
이것저것 3,000원이니까 싸지.
이제 모유를 안 먹이고 거의 분유만 먹이거든요. 근데 지금 4시인데 벌써 6번 수유했어요. 왜 이렇게 조금씩 먹고 한 번에 많이 먹고 조금 먹고 한 번에 많이 먹고 조금 먹고 이런 식이어서. 자연도소금빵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 진짜 맛있잖아 이거. 미쳤다.
맛있어?
완전 버터 찡 나와. 진짜 맛있다. 고급 버터가 들어갔는지 이런 건 모르겠는데 버터가 확실히 많이 들어간 건 맞는 것 같아. 강우, 일어났어? <laughs> 아이고, 잘 잤어. 엄마가 너무 손을 묶어놨지. 잘 잤어? 귀여워. 많이 잤네. 일어나자 이제.
엄마 멱살이 이렇게 잡고 있어요? 네? 불만이에요? 엄마 머리샷. <laughs> 너 뭐가 재밌다고 웃어? 오늘은 건대에 있는 릴리베이커리. 뭘 사왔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이거는 꿀감자, 연유 바게트. 헤이 카카오. 헤이, 이거 누구 따라한지 알아? 어떡하지? 헤이, 어떻게?
에이, 이거 뭐야?
헤이, 헤이, 이거 누구 따라하는
가비 말하는 거야, 설마?
어?
가비?
맞아. 그래서 맞췄네. 이거는 허니버터 마늘빵. 헤이, 따라해봐.
그거 좀, 바이브가 있어야 돼.
<laughs> 어렵지? 아니, 이름이 헤이 카카오길래. 헤이. <laughs> 아니, 왜 헤이 카카오길래.
왜 그거에 꽂혔냐, 갑자기? 야,
그래서 이렇게 사왔고요. 이걸 커피를 사온다길래 저는 당연히 라떼를 사올 줄 알았는데 아메리카노를 사왔더라고요. 집에 커피 있는데.
너는 사도 줘도 나오잖아.
아니, 오, 오, 쓰다. 써. 집에서 맨날 물을 많이 타서 먹었더니. 이게 다 감자예요, 감자. 오, 오메, 오메, 오메. 크림. 거의 저녁으로 먹어도 되겠어. 감자가 모양은 슬라이스처럼 나 있는 것 같아 보였는데 이렇게 mashed potato처럼 돼 있어요. 크림이 좀 새콤한 크림.
크림치즈잖아, 밑에.
그렇네. 연유가 주르륵 흐르네.
오,
이건 흘러서 안 되겠다. 연유가 주르륵.
흘린다, 흘러. 응.
오, 이게 시그니처 같더라고요. 아니, 성수에 만동지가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내 거랑 잘라. 왜 나도 보여.
아, 이거. <laughs> 나 그냥 예쁘게 잘리려고.
아, 그래? 음, 맛있네.
우와, 이 속에 초콜릿 칩처럼 카카오 같은 바둑알처럼.
그 설명에 뭐 초콜릿 71%인가 61%인가?
진짜 75% 좀 쌉싸름한 맛이 있는데?
음.
그치? 좀 쌉싸래요. 그래서 카카오 좀 쌉싸름한 맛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하겠다.
음.
근데 막 달진 않아요. 힘 줘봐, 힘. 또 카메라 봐. 힘 줘봐. <laughs> 힘 줘, 카메라 보지 말고. 힘 줘봐.